겨울 한라산의 특징. 겨울 한라산은 11월부터 3월까지를 의미하며 이 시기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강풍과 함께 눈이 내립니다. 정상 부근인 백록담의 경우 영하 10도에서 20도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흔하며 체감온도는 더욱 낮습니다. 특히 강풍이 불면 체감온도가 급격히 떨어져 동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겨울철 한라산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상고대와 눈꽃 풍경입니다. 영하의 날씨에 안개가 나무에 얼어붙으면서 만들어지는 상고대는 마치 은빛 세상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설경 속에서 바라보는 백록담의 모습은 여름과는 전혀 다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등산 코스 선택. 한라산에는 여러 등산 코스가 있지만 겨울철에는 날씨와 적설 상황에 따라 일부 코스가 통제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코스는 성판악 코스와 관음사 코스입니다. 성판악 코스는 가장 긴 코스로 편도 9.6km이며 왕복 약 8시간에서 9시간이 소요됩니다. 경사가 비교적 완만하여 체력적으로는 수월한 편이지만 거리가 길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 여유를 가지고 출발해야 합니다. 이 코스는 진달래밭 대피소를 거쳐 백록담까지 이어지며 겨울철에도 비교적 안전하게 등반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관음사 코스는 편도 8.7km로 왕복 약 7시간에서 8시간이 소요됩니다. 성판악 코스보다 거리는 짧지만 경사가 다소 급한 구간이 있어 체력 소모가 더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나무 숲을 지나는 구간이 아름답고 탐라계곡의 겨울 풍경도 일품입니다. 등반 준비물. 겨울 한라산 등반을 위해서는 철저한 장비 준비가 필수입니다. 겨울 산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레이어링, 즉 여러 겹의 옷을 겹쳐 입는 것입니다. 베이스 레이어로는 땀을 빠르게 배출하는 기능성 속옷을 입고 그 위에 보온성이 좋은 플리스나 다운 재킷을 입습니다. 가장 바깥쪽에는 방풍과 방수가 되는 겉옷을 착용해야 합니다. 신발은 방수가 되는 겨울용 등산화를 착용해야 하며 눈길이나 빙판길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아이젠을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장갑은 여분을 포함해 2켤레 이상, 모자와 목도리도 필수입니다. 배낭에는 여분의 옷, 보온병에 담은 따뜻한 물, 초콜릿과 견과류 같은 고칼로리 간식, 손전 등을 챙겨야 합니다. 안전수칙. 출발 전 반드시 날씨를 확인해야 하며 강풍주의보나 폭설주의보가 내려진 경우에는 등반을 연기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겨울철에는 일출이 늦고 일몰이 빠르기 때문에 늦어도 오전 7-8시에 출발해야 합니다. 혼자보다는 팀을 이루어 등반하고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며 천천히 꾸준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체온증과 동상을 조심해야 하며 날씨가 급변하면 즉시 하산을 결정해야 합니다. 겨울 한라산 등반은 충분한 준비와 안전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안전수칙을 지킨다면 겨울 한라산은 평생 잊지 못할 환상적인 추억을 선물할 것입니다. 안전한 산행 되시기 바랍니다.